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남자 겜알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그동안 V4만 열심히 해서 다른 게임을 찾고 있다는 걸 어느 정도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전부 다 영웅 세트로 맞췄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저런 게임을 좀 찾고 있었었는데 V4 다음에 나오는 신규 온라인 게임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 A3라는 게임이 있었고 R5라는 또 게임이 있었고, 이게 무슨 <laughs> 물리공식이냐? 머릿속이 좀 카오스로 변하게 되는데 카오스? 이 정도면 다 눈치채셨겠죠? 네, 맞아요. 카오스 모바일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V4를 시작할 때도 공개된 영상을 기반으로 분석을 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신청도 많이 해주셨었는데, 이번에도 카오스 모바일이 공개한 영상을 기반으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잠깐, 카오스 모바일이 신생 IP냐? 처음 들어보는 얘긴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게임의 시작을 잠깐 볼까요? 예전에 카오스 온라인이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이 익숙한 로고가 보이실 거예요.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카오스 온라인 맞습니다. 워크래프트 3 버전의 카오스를 그래픽으로 옮겨 만들었다는 것이 당시에는 엄청난 이슈였었던 게임이었었죠. 당시에는 롤과 대비해서 견줄만한 AOS 장르로 불리웠던 게임이죠. 2011년 11월에 오픈을 했었다가 2018년 6월 29일날 서버를 종료를 했어요. 워크래프트를 했었었던 저는 카오스 온라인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조금은 친숙했어요. 카오스 온라인이 AOS 장르가 아니라 MMORPG, 그것도 모바일 버전으로 나왔다고 해서 리뷰를 하게 됐어요. 자, 이쯤 되면 안 궁금해도 궁금해할 만큼 떡밥 많이 설명해줬죠. 현재 예약 중인 카오스 모바일 AOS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모습을 RPG에서 볼 수 있을지 게임 분석해보는 게 취미인 게임을 한 남자 겜알이 분석 시간입니다. 첫째로 게임 회사 모델입니다. 게임 회사 모델은 권혁수 씨인데 현재 지금 게임 소개 영상은 두 개가 공개가 됐는데 이 두 개를 잠깐 살펴보자면,
알고 하면 더 재밌다. 게임 세계관 완벽 정리. 카오스 전문 강사 설혁수입니다. 자, 오늘은 카오스 세계관에 대해서 알아보는 카오스 특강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의 근원이 빛과 어둠으로 나뉘고 영겁의 시간을 거쳐 세상이 만들어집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들이 살고 있는 이곳 뉼리아 대륙에서 시작됩니다. 이 대서사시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사건, 바로 역병. 카오스의 대륙 뉼리아에는 아름다운 인간들의 도시 휴먼의 왕국 나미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원인 모를 역병이 번지기 시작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까지 빼앗기고 말았는데요. 여섯 종족의 균형을 책임지는 엘프는 역병의 원인을 인간으로 보고 병든 자들을 상대로 무자비한 학살을 계획하게 됩니다. 니네가 나쁜 병균 옮겼니? 학살했지만 역병들 학살했지만 엘프의 잔혹한 학살로 뉴리아 대륙은 피바다가 되고 그들을 피해 간신히 살아남은 병든 자들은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되죠. 뉴리아 대륙의 균형을 지킨다던 엘프들은 도대체 왜 인간을 그렇게 무자비하게 죽인 걸까요? 카오스모바일 지금 사전 예약하세요.
자, 1편을 살펴봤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알 수 없는 역병이 돌았고 좀 쉽지? <laughs> 엘프들은 그 원인을 인간한테 찾았어요. 그래서 인간을 학살하는 대부터가 대서사시의 시작입니다. 그러면 인간들은 가만히 당하고 있었을까? 그래서 2편 영상에서 설명이 나오죠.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역병을 얻었다는 이유로 한순간에 터전을 잃어버린 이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피해 복수를 다짐하게 되고 이름하여 불사 군단을 자처하게 됩니다. 이는 곧 뉴리아 대륙의 전쟁으로 번지게 되고 불사 군단에 맞서게 되는 신성연합이 탄생하게 된 거죠.
엘프 그 당신들 말이야. 죄 없는 사람 싹 다 골로 보내고 그러면 어떡해요, 얘. 빈정상한 건 아니고요. 말이 좀 나와가지고.
아니, 니네가 병균 같은 거 막 옮겼잖아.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야!
불사 군단과 신성연합의 목숨을 건 사투에서 승리의 미소를 지을 사람은 누가 될까요?
자, 결론적으로는 원인은 역병에서 시작을 했지만 싸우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면 2월 12일 날 3편 영상이 공개가 되는데 제목이 악령의 등장이에요. 그리고 최후의 전쟁이란 말이죠. 그 역병을 퍼뜨린 거는 아마 악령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배경을 알아봤으니까 이 게임의 특징을 알아봐야겠죠. 스토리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엔 게임의 특징이죠. 기존에 나왔던 모바일 게임들과 어떤 특징이 있느냐 보면은 기존의 AOS 장르에서 사용을 했었던 캐릭터들을 그대로 가지고 온 것 같아요. 다만 조금씩 캐릭터가 디테일해지고 멋있어진 것 같아요. 이번에 카오스 모바일은 AOS 장르에서 RPG로 재탄생하는 만큼 RPG 장르에서 즐길 만한 컨텐츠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봤다는 걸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초반에는 AOS 장르였지만 RPG로 돌아온 모바일 게임이다. 두 번째, 필드 PK가 가능한 게임이다. 모바일 게임에서 요새는 필드 PK가 없으면 긴장감이 좀 많이 떨어지죠. MMORPG 장르의 꽃은 누가 뭐래도 전쟁 PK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 월드 보스전은 길드가 참여하는 경쟁 컨텐츠다. 보면은 길드의 명예가 달려있는 월드 보스전이라고 되어 있어요. 예상해볼 수 있는 건 월드 보스가 일정한 시간대에 필드에서 젠이 되고 각각의 길드가 모여서 자유로운 PK를 하면서 보스를 잡는 길드의 명예가 달려있다고 하니 그런 양상으로 흐르지 않을까 예상해봐요. 그리고 네 번째, 모바일 RPG 게임인데 1대1 개인 간 거래가 가능하다. 1대1 개인 간 거래가 가능한 건 예전에도 몇 게임이 있었지만 구현하기가 정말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유저들 간의 진정한 자율경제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아무래도 1대1 거래가 있어야 경제가 자유로워지고 내가 획득한 아이템을 정확한 가격에 판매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중요한 게 펫 시스템이에요. 과금 없이 필드에서 획득하는 펫 시스템.
이 뒤쪽을 잠깐 보면 펫들이 여러 종류가 있고 펫의 색상이 좀 다르죠. 펫을 보면 일반, 마법, 희귀, 영웅, 전설, 고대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위쪽에 보면 펫에 대한 합성이 있습니다. 뽑는 게 아니라 합성을 해서 만들어낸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그 뽑기 같은 확률이 존재하겠지만요. 그리고 펫에 대한 컬렉션도 있어요. V4에서 있었던 동료 사냥, 동료 토벌을 맡기는 것처럼 펫 모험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펫에 대해서는 확실히 신경을 좀 많이 쓴 듯한 느낌을 받아요. 아마 예상하기로는 예전에 모바일 게임 몬스터 길들이기처럼 30레벨을 찍어야만 펫을 합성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보여져요. 그렇게 점점 더 높은 단계의 펫을 얻는 구조로 예상이 됩니다. 과금 없이 필드에서 획득한다고 했으니 현재 무리한 과금을 써가지고 펫을 뽑기만 하는 요 근래의 게임과는 다르게 기존 모바일의 단점을 좀 많이 덜어내고 유저가 노력만으로 시간을 들여서 플레이를 하면 상당히 높은 등급의 펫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 보여지니까 한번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그리고 카오스 포인트라는 게 존재해요. 펫 시스템의 왼쪽에 있는 CP 포인트, 이거는 카오스 포인트를 얘기하는 것 같고요. 카오스 포인트에서는 원하는 것을 무조건 얻을 수 있는 카오스 포인트 시스템이라고 표기를 해놨네요. 뒤쪽에 전설 강림이라고 되어 있는데 고대, 전설, 영웅 이렇게 세 가지를 카오스 포인트로 얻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유저가 어떻게 카오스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지만 확인하면 될 것 같네요. 물론 모바일 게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과금 요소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기존의 MMORPG의 단점들을 봐왔었기 때문에 착한 과금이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이거 배경 너무 <clears throat> 자, 다음으로는 나만의 플레이 스타일에 어울리는 룬 세트의 완성이에요. 이거는 V4에서도 보여지는 마석 각인이랑 좀 닮아있는 시스템이죠. 아이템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카오스 모바일에서도 룬 세트를 만들어서 캐릭터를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여져요. 근데 다른 것들은 여기서부터 뇌피셜입니다. 이 룬 세트가 각각의 모양을 갖고 있어요. 아무래도 노란색은 번개, 빨간색은 불, 파란색은 물, 녹색은 자연, 이런 형태의 속성들을 자유롭게 부착시키면서 공격력을 조금 더 up해주거나 회복력을 더 높여주거나 속성의 가치를 조금 더 부여해주는 시스템이 아닐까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유저의 노력을 인정하는 아이템 가치 보존의 선언은 우리 오픈한 다음에 얘기를 해봅시다. 한손검과 활, 그리고 지팡이 이렇게 세 가지를 볼 수가 있고 카오스 포인트로도 구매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리고 무기와 방어구, 기타, 잡화류, 물약이나 룬 세트겠죠. 그리고 스킬 북이 있고 이벤트 상점이 보여지네요. 여러 특징들이 있겠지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카오스 IP를 들고 RPG로 돌아온 과금 없는 펫과 아이템 가치 보존을 약속한 중고 같지만 신인 같은 RPG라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캐릭터 소개예요. 레오닉,
알고 하면 더욱 재밌는 카오스 인물 핵심 요약. 카오스 전문 강사 설혁수입니다.
카오스의 방대한 세계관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요주의 인물 레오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을 섬기는 평범한 성기사였던 레오닉은 자신을 포함한 종족들이 역병을 얻었음에도 구원을 주지 않는 신에게 배신감을 느끼게 됩니다.
신 완전 무지 개매너. 롬고급누까 아닙니까 이거? 이건 신이 잘못했지. 인정? 어, 인정. 고등? 어, 조림.
레오닉은 자신처럼 복수심에 불타는 친구들을 한데 모아 그 이름도 오지고 지리는 불사군단을 만들고 피해 복수를 계획하게 되는데요. 중2병 발병으로 최고의 인간병기가 된 레오닉과 함께 처절한 피해 복수를 완성해보세요. 카오스모바일 지금 사전 예약하세요.
네, 레오닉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중2병이 단단히 도진, 아니 수염이 있는데 중2병이 <clears throat> 그래서 전염병을 불러온 참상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냉정함을 잃지 않는 것이 그의 진정한 무서움입니다 라고 나왔어요. 우리 요새 중2들 냉정하죠. <clears throat> 다음으로 레퍼드 캐릭터예요.
알고 하면 더욱 재밌는 카오스 인물 핵심 요약. 카오스 전문 강사 설혁수입니다. 등 뒤에서 소리 없이 나타났다 소리 없이 사라지는 두렵고도 신비한 인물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어둠의 암살자 레퍼드의 이야기입니다. 전장에서는 무자비한 살인병기로 베일에 쌓인 존재 레퍼드. 이런 레퍼드에게서 우리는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파괴의 궁수 세레나의 열렬한 팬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뭐라 그럴까 활 쏠 때 옆태를 봤나 모르겠네 또. 뭐랄까 매력적이다.
과묵한 모습 속에 가려진 레퍼드의 진짜 이야기. 그 진실을 파헤칠 난세의 영웅은 바로 당신입니다. 카오스모바일.
자아를 깨닫지 못한 악의 신 라데스 영혼의 일부라고 합니다. 근데 보기에는 인간이었는데. 다음으로는 다레가 있는데 이 다레는 2월 12일날 영상이 공개가 되고 LD는 2월 19일날 영상이 공개가 돼요. 4개의 영웅들 중에 2개만 공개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외의 영웅들을 보자면 기존의 카오스 온라인에서 활용할 수 있었던 여러 캐릭터들이 보입니다. 각각 클래스별로 상세한 설명들이 나와 있으니까 캐릭터의 성격과 특기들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카오스가 푸짐하게 준비한 사전 등록 추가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갤럭시 워치나 갤럭시 버즈, 구글 기프트 카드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사전 등록하기. 추가로 사전 예약에 참여하게 되면 10만원 상당의 아이템을 100% 지급을 해주니까 사전 예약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미 사전 예약은 했고 공식 카페도 가입을 했어요. 저랑 같이 한번 가봅시다. 다음 2월 12일날 3편 영상이 공개될 때 그때 다시 한번 영상에 대한 분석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하는 남자 겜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